고맙고 반갑습니다. 대도 안 한 얘기 들어주셔서 그렇지요. 누구나가 한 곳에 오래 살면은 지겹증이 나지요. 승가대학에도 일 년, 이 년, 삼 년 가까이 한 장소에서 나가지도 않고 밥도 그 방에서 잠도 공부도 한 공간에서 하다가 보니까 한 삼 년쯤 되면 이제는 막 지겨워가지고 공부 뭐고 막 깝깝해요. 빨리 졸업을 해서 이곳을 떠났으면 하는 생각으로 꽉 찼지, 그런 안중에도 없고 막 지겨워요. 그런데다가 이제 한 이, 삼 년쯤 되면은 그곳의 풍습도 알고 뭔가 이제 자리가 잡히면은 속마음도 나오고 장난기도 어리게 마련이죠. 천자각이라고 거기는 이제 제일 상반이 사는 곳이라요. 아이고, 하루 저녁에는 자고 있는데 다른 스님들이 막 깨워요. 기후스님, 기후스님. 그러고 우리 조금 나이 많은 사람들은 그 중에도 우리가 십팔 명이 있었는데 우리는 노장축에 들었어요. 그때 뭐 스물 대 됐지만은 지금은 오십 살까지 출가를 허용을 하는데 그때는 스무 살 안 된 스님도 많았고 이십오, 육 세 되면은 노장축에 들어서 며칠은 한 아홉 시 넘어가지고 자고 있는데 자꾸 깨워요. 그 왜 그러냐고 그러니까 아 빨리 오라고요. 지대방, 지대방은 스님들이 쉬는 공간을 지대방이라 합니다. 그 뒤에 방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가면은 뭐 누워 쉬기도 하고 썬데이 서울도 있고 무슨 여러 가지 만화도 있고 그저 사랑방처럼 편안하게 쉬는 곳이 지대방이라.
아, 지답방에 가니까 붉은 다라에다가 고구마를 삶아 놓은 게 김이 무르무르 나고 있어요. 아, 고구마 먹고 자라. 아이고, 뭐 열삼 별로 안 해가지고 고, 고구마를 먹는데 어떻게 맛있던지 뭐 김치를 이만 갖다 놔가지고 손으로 쭉쭉 이렇게 째가지고 막 같이 뭐 자다가 일어나도 뭐 젊을 때니까 맛이 좋아요. 그리고 어디서 나왔노? 그러니까 젊은 스님들, 지금 여와 있는 성화 스님하고 법정이라고 하는 젊은 스님들이 저녁에 지산이라고 하는 동네에 넘어가가지고 그거 얼마 안 돼요. 절에서 고구마를 캐가지고 와서 삶아 놓은 거라고 그래요. 아이고, 잘 먹었습니다 하고 잤는데 그 이튿날 오후에 공부를 마치고 나니까 우리 글 가르치던 강주 스님하고 웬 젊은 사람이 와서 입승 스님을 찾아요. 입승은 이제 최고 책임자지요. 그래가지고 우리도 이제 강주 스님이 오셨으니까 왜 그런가 싶어가지고 마을에 나가니까 그 지산에서 가끔 절에 일하러 오는 수사인데, 아이고, 입승을 불러내더니 우리 옆에 듣고 있고, 홍법 스님이, 응? 어디 그 남 정성스럽게 갖고 오는 고구마를 훔쳐가지고 스님들이 그래가지고 되겠느냐고 막 되게 화를 내가지고 막 야단을 하더라고요. 그런데 그 옆에 서 있는 사람이 호미를 하나 들고 있는데 그 호미가 통도사 호미라요. 그 절에는 물건이 귀하다 보니까 이제 호미나 그릇에 이름을 써놨는데 호미에도 통도사라고 쓰는 호미를 갖고 고구마를 캐고는 누가 그랬는지 호미를 두고 왔어요. 고구마 밭에. <laughs> 아이고 참. 아무리 그래 그렇지만 그래 서리를 하려면은 근거를 남기지 말아야 되지. 그래가지고 그 호미를 들고 강주 스님을 찾아와가지고 항의를 했대요. 그게 뭐 증거가 드러났으니 꼼짝 못 하잖아요.
그래가지고 그 사람도 처음에는 올 때는 되게 화가 나가지고 왔는데 참 늘 절에 와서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집에서는 뭐 많이 어쩌겠지만은 여럿이 나와서 또 뭐 잘못했다 하고 하니까 막 앞으로는 안 그랬으면 좋겠다 하고, 그 약한 사람은 강자에 대해서 비굴은 아니지만은 좀 고개 큰 소리 할 만한데도 큰 소리도 못 치는 그 모습이 나는 이 곁에서 보니까 좀 안 됐더라고요. 생각해 보니까 내 물건이라고 표시를 해놓은 통도사 글자 때문에 도리어 서리를 하다가 꼬리가 잡히게 되는 그런 경우가 된 것이죠. 참 이 칼도 또 물도 흔히 하는 말이 있잖아요. 독사가 마시면 독이 되고 소가 물을 먹으면 우유가 된다. 칼도 흉기도 되기도 하고 이기도 되기도 하는 양면성을 갖게 되는 것이 우리 중생세계에는 늘 상존한다. 그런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어디에 어떻게 쓰느냐가 문제이지 그 자체를 두고 옳고 그름을 따지기는 상당히 쉬운 일이 아니다. 그때에 고구마 서리를 하고 조금 또 멋을 내는 스님들은 살살 저녁에 신평에도 드나들면서 맛있는 것도 사먹고, 감로당에 있을 때는 아홉 시만 불을 꺼야 되는데 상반이 되니까 여유가 생겨가지고 요령을 부리면서 시간도 안 지켜도 되고 서리도 해서 자다가 고구마를 먹었던 생각도 납니다. 천년고찰 산중에서는 젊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이런저런 것을 느끼고 경험하면서 억눌린 가슴이나 뭔가 먹고 싶은 욕구를 그런 방향으로도 해소하는 시간이 있었다. 별 내용은 없습니다만은 묻었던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봅니다. 잘 계십시오.